저쪽 뭔가 번화해.
어, 저 시장 느낌인데요?
그지? 절로 가자.
먹자 골목인가요?
네, 네. 어, 저기 엄청 번화하지? 아, 건널까?
아, 여기가 결국 뭐 아까 왔던데 아니, 스스키노 쪽이잖아, 이쪽이.
건널 수 있나? 아, 못 건넌다. 어. 거기가 제일 번화하지 뭐.
누구키노.
거기랑 삿포로 여기.
김조근 현재 기분이 어떤가요? 너무 좋은가요, 김조근 현재 기분 좀 알려주세요.
최고. 어, 뭐야. <laughs>
완전 역동적인 꼬마네요.
잠자고 좀 피로가 풀렸나 본데?
김조근, 김조근 기분이 어떤가요?
코치 좀 바꿔줘야겠어. 아주 촉촉해요. 촉촉.
착착.
착착. 선생님들 아세요? 빠밤 빰 빠밤. 어, 일로 건너자. 어, 다 켜졌네.
<coughs>
저기 있다는 건 배달이 있다는 건데?
있긴 있나 보다.
여보, 근데 바람이 막 차갑지가 않고 약간 뭐라지? 미지근해.
아니 약간 섬나라 온 것 같아 나는.
어, 되게 좋다.
약간 하와이 느낌 살짝 있어 여기.
아니, 이렇게 되게 좋다. 선선하고.
응.
어제 우리나라 약간 열대야 느껴졌는데.
거긴 지금 딱 좋다.
어, 멜론 아이스크림 있나 보다.
여기 벌써 입맛이 도네요, 이 동네.
여보, 여기가 시장인가요? 아, 꼬르륵 꼬르륵 거려요.
입맛이 돌아요.
도랄도랄.
여기 편의점인가 보다. 아, 아까 세이코마트 이거다. 그 마트 쳤을 때.
아.
오,
오, 우와.
This is paradise. 아, 후쿠오카 그 시장이 생각나네요.
어, 그지? 어, 빨강머리엔도 먹고 있는데?
어허. 가격을 좀 볼까요?
어. 어, 여보, 도미인이야. 내가 예약하려고 했던 호텔이 여기 있네요.
나 이거 봤어.
어? 아, 두 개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구나.
<coughs>
여기도 위치 좋다. 그치?
여기는 완전 여기 안에 바로 있다니 대박이네.
여기 거기다 대욕장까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바로 근처였네.
아, 여기 괜찮네.
완전.
거기다가 막 먹자도 많고.
여기는 와, 그냥 문 열고 나오면 먹자네. 아니 시장 안에 그냥 있는 수준이네.
오미야, 오미야게. 오미야게. 여기 약간 그런 건가 보다. 드럭스토어. 싼가?
여보, 아까 전에 저 티가 엄청 많이 입는다.
어? 아니, 보니까 BTS 아니더라고.
아까 전에 나 처음에 여기서도 봤어. 그러니까 무슨 그 그룹팀 그런 옷인가 봐.
어, 왔나 봐. 맞아.
어? 약국이네요?
오, 그러네. 아가타 파마시. 와, 하나무시 계신.
한마디도 몰아 먹겠다 됐어요.
어? 여긴 빵도 파나 봐.
어?
빵도 파나 봐.
어디?
여기 빵 다 팔렸잖아.
어, 와이프가 빵, 제가 제빵 하시나 봐. 오코노미야끼 아니야? 이런 게?
히나짱이다.
어?
히나짱. 내가 저장해놓은 그 오코노미야키.
그래, 오코노미야끼 같더라.
와, 여기도 괜찮네. 애기 의자가 있나? 아기 의자가 있으면 이런 데도 좋은데.
그래? 가격은 되게 착하네.
아니, 되게 맛있대.
그러니까 어디 가야 되나?
저거에다 맥주 마셔도 괜찮고, 일단 후보. 어쨌든 먹을 거야, 이번 여행. 아라타. 라멘이다. 어, 찾았다, 여보.
와, 이게 되게 시장이 크네. 어? 기타 샵도 있다.
어, 그러네? 기타 줄인가 보다.
Musical instrument shop.
로에이도.
우와.
게이밍. 근데 하나 뷔페다. 저기 아니야?
이것도 호텔이네. 왼쪽에. 비스타 삿포로. 이거 뭐지?
아. 와, 저 끝이 안 보인다.
와, 이것도 무슨, 여보, 이거 봐. 와, 이쿠라 저거 연어알.
어.
13,000, 요거.